전시장 출시 이후에는 국회 및 정부에서 오신
특히 파주 일자리 센터도 지금 협동조합이 지금 이제.
법에 이에 대해서 가장 어,
오늘 이 박람회는 국회, 또 정부, 기업, 공공기관이 모두 함께 청년층과 또 은퇴 실버세대에 이르는 전 세대의 일자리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서 모인 뜻깊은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 지난 사월 달에 첫 행사를 개최해서 지역의 기업과 공공기관에서 우수한 청년층을 채용하는 그런 소기의 성과를 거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오늘 이번 행사에서도 지난 사월에 이어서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도록 오늘 참여하신 기업 관계자 모든 분들이 애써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. 우리 산업부에서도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우선 우리 자동차 조선과 같은 기존 주력 산업과 아이티를 융합해서 부가가치를 높이고 또 새로운 산업을 창출하는 규제를 개선해서 좋은 일자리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. 아울러서 우리 창조경제를 견인해 갈 창의 융합형 인재 양성을 위해서 또 여러 가지 조치를 하고 있습니다. 해외 진출 기업의 유턴을 지원한다든지 또 고용 중심의 외국인 투자 인센티브 개, 어, 개편 이런 것들이 저희들이 하고 있는 주요 노력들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어려운 때일수록 저는 이 기업인들의 도전적인 기업가 정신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특히 우리 능력 있는 젊은이들과 또 풍부한 경험을 갖고 있는 장년 세대가 각자의 꿈과 끼를 발휘할 수 있도록 투자와 채용을 확대해 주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정부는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. 오늘 이 대한민국 행복 일자리 이천십삼을 통해서 또 우리 기업과 구직자 여러분이 소중한 일자리로 인연을 맺어 행복과 기쁨이 가득하기를 기대합니다.